짜잔! 블랙 에디션. 우리 임영웅씨, 임영웅씨가 모델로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탈모로 지금 고민하는 분들이 요즘 되게 많으시잖아요. 저처럼 나이가 사십 대가 넘어가면 항상 탈모 때문에 많이 고민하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피부과 가서 탈모약을 처방을 받아서 먹어요. 미리 탈모를 예방하는 편이거든요. 샴푸도 탈모 샴푸를 한 몇 년째 사용 중인데 항상 한 제품만 사용하거든요. 티에스, 짜잔, 블랙 에디션. 티에스에서 블랙 에디션이 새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되게 사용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실제로 한 십 일 정도 사용해보고 제가 진짜 후기를 남기는 거예요. 블랙 에디션, 블랙 에디션이 뭘까요? 블랙 푸드만 들어간 제품이에요. 뭐 다들 블랙 제품이 다들 머리에 좋은 거 아시잖아요. 뭐 머리빨 검은콩 두유를 먹어라, 검은콩을 먹어라 등등 그동안의 프리미엄 기준을 넘어서 새롭게 탄생한 블랙 시그니처 샴푸니까 이 제품 제가 진짜 한 십 일 정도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향 같은 경우는 거의 무향이에요. 정말 그냥 블랙 푸드라고 해서 뭐 어떤 냄새가 날지 되게 궁금했고요. 제형은 진짜 아무 색소 없어요. 진짜 말 그대로 까만색이더라고요. 제가 송로버섯, 송로버섯이 들어가고요. 흑삼 추출물 등 블랙 푸드 성분이 총 열다섯 종으로 구성된 블랙 컴플렉스 삼십오 퍼센트가 함유되어 정말 건강한 두피를 만들 수 있는 제품이라 하네요. 조금 전에 제가 머리를 감고 나왔어요. 뽀득뽀득한 피부가 뽀득뽀득하듯이 머리가 뽀득뽀득뽀득 하더라고요. 한 번 정도만 거품을 내는 상태로 가만히 두시고 나서 그렇게 씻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머리에 이게 이제 모발에 영양분이 다 들어간다는 거죠. 삼십 종의 단백질, 네 가지의 식물 유래 오일 함유로 푸석한 모발을 부드럽고 윤기 있게 가꾸는데 도움을 굉장히 많이 준다고 합니다. 탈모인들이 고민하는 게 두피 피부가 자극을 받으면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피부 안정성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했어요. 우리 임영웅씨, 임영웅씨가 모델로 하잖아요. 그래서 믿음이 가지 않을까요?
정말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핵심 성분인 salicylic acid, niacinamide, 덱스판테놀이 함유가 되어 건강한 두피로 케어를 가능하다고 합니다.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탈모를 예방하시는 분들은 정말 티에스 샴푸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꾸준히 지금 한 오 년 정도 녹색병을 사용하거든요. 녹색통을 사용하고 있어요. 미리미리 예방을 하셔야 되고요. 뭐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뭐 피부과 가셔가지고 미리 탈모약을 처방받으세요. 애기가 지금 다섯 살인데 초등학교 가서 아빠 머리 빠졌어요, 아빠 머리 빠졌어요 할까봐 되게 저는 관리를 많이 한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탈모로 고민을 많이 하시고 탈모 샴푸를 찾고 있다면 티에스 샴푸 신상품 블랙 에디션 제품 한번 사용해 보시길 적극 권장드리고요. 제가 구매 링크는 요 위에 보이시죠? 요 위에 드리고, 그리고 설명란에, 자세한 설명란에 구매 링크 한번 더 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다음 시간에 빠이빠이.